일반적으로 계란하면 완전식품이라고 이야기하죠.
네네.
저희들도 이제 곤충도 해봤더니 계란하고 비슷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진짜 완전식품으로서 개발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저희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에그테크센터 박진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미있는 농업 이야기. 오늘은 국립농업과학원의 황재삼 농업연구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는 식용곤충입니다.
예.
연구관님 오늘 모시고 식용곤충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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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용곤충은 이제 먹을 수 있는 곤충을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곤충을 다 먹는 것은 아닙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한 100여 개 국가에서 20억 명이 한 1,900여 종의 곤충을 이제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합법적으로 먹을 수 있는 곤충이 10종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식용곤충에는?
과거부터 먹어왔던 곤충이 보면은 벼메뚜기라든지 누에번데기, 백강잠 세 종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들이 이제 그 합법적으로 안전성이라든지 독성 부분을 이제 해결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곤충을 7종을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갈색저거리라든지 흰점박이꽃무지, 쌍별귀뚜라미, 장수풍뎅이 이런 곤충은 이미 식품공전에 등록되어 가지고 어떠한 식재료도 이용할 수 있는 곤충을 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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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좀 독특하고 생소한데 이런 곤충들을 이렇게 하는 농가들이 많이 있나요?
전국에 그 곤충 농가가 한 2,800여 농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식용으로 그 사육하는 농가가 한 1,800여 농가, 전체 농가의 한 60에서 한 70% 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이제 곤충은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 이게 메뉴로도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는지.
그 다양한 어떤 그 일반식 메뉴라든지 한자식 메뉴, 그 다음에 영양균형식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그 메뉴를 개발해 가지고 적용을 해봤습니다.
일반식, 네. 네. 네, 네. 영양적으로도 도움이 되나요?
이제 곤충에 대해서 그 영양 분석을 해봤더니 그 단백질이라든지 불포화지방 등 뭐 그다음에 미량 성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존 육류하고 비교했을 때 단백질 부분에서는 거의 손색이 없고, 그다음에 비타민이라든지 칼슘 등 미량 성분은 기존의 육류에 비해서 훨씬 더 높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단백질 하면은 이제 계란을 좀 많이 먹는데 계란하고 비교해서 어떤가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저희들이 영양학적으로 이제 계란하고 비교했을 때 계란하고 거의 비슷한 어떤 그 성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
일반적으로 계란하면 완전식품이라고 이야기하죠.
네네.
저희들도 이제 곤충도 해봤더니 계란하고 비슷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진짜 완전식품으로서 개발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저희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한데 이런 식품 곤충의 기능성 좀 더 이제 설명을 해주신다면?
예, 예. 뭐 저희들이 이제 뭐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우수함을 저희들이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접목했던 것이 기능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네.
예를 들어 갈색저거리 같은 경우는 비만이라든지 그 다음에 염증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기능성을 이제 확인했고, 환자식을 개발해 가지고 이걸 이제 임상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3주간의 임상 실험 결과 체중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 골격이 형성이 빨리 일어난다는 것을 확인했고요. 췌담도암이라든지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하루에 이제 30g을 먹고 안 먹고 해서 그 결과 면역세포가 굉장히 활성화되더라. 예를 들어 자연살세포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6%에서 17% 정도 활성화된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환자식 같은 경우는 병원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나온 결과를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서울의 어떤 그 메이저급의 어떤 그 병원하고 저희들이 이제 공동으로 그 임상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이런 말 있잖아요. 뭐 어떤 사고를 당하거나 병에서 이제 좀 이렇게 회복되는 단계에서 어떤 고기를 먹어라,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 걸 좀 대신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환자들이 보면은 그 영양 결핍, 소위 말해 단백질 부족에 해가지고 병이 빨리 낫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갈색저거리 뭐 분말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적은 볼륨에 굉장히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 환자들의 회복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도움을 주고 있겠네요. 네. 이런 우수한 이제 식용곤충이 있는데 해외 사례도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 벨기에 같은 경우가 저희들 같이 그 10종의 곤충을 그 식약처에서 벨기에 식약처에서 인정을 했고, 최근에 유럽 연합에서는 갈색 거저리라든지 귀뚜라미, 풀무치를 그 공식적으로 그 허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식용곤충을 그 합법적으로 그 판매 허용하는 국가가 핀란드라든지 벨기에, 그다음에 스위스 뭐 이런 나라가 되겠습니다.
네네. 이런 좋은 점이 많이 있지만 곤충하면 아직까지는 약간 좀 꺼려지는, 가까이 하기 좀 어렵다는 그런 인식이 좀 많은데 식용곤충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서 뭐 어떤 것들이 추진되고 있다는지.
그렇죠. 예. 아, 예. 저희들이 보면은 그 시식회라든지 페스티벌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일단은 그 먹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행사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 셰프들을 통해 가지고 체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식회인데 주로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시식회를 해서 학생들이 직접 먹어보고 뭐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체험 행사를 많이 진행했습니다.
네네. 체험 행사 진행할 때 요런 식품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지금 현재 고소애 분말을 이렇게 이제 그 파우더로 만듭니다.
예, 예, 예. 네. 이제 가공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고소애.
고소애. 근데 아까 말씀하셨을 때 고소애라는 애가 없었거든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고소애라는 곤충은 없었는데 얘는 왜 고소애죠?
아, 고소애가 뭐냐면은 갈색 거저리 애칭이 되겠습니다.
네. 애칭이요?
애칭인데 이제 고소한 애벌레.
아, 네네.
이래서 이제 고소애로 저희들이 애칭을 부여를 해줬습니다.
애칭 있는 것도 좋은데요. 예.
예, 예, 그렇죠.
고소한 애벌레.
예, 여기는 이제 군뱅인데 저 흰점박이꽃무지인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애칭이 꽃뱅이가 되겠습니다.
네.
예, 꽃뱅이인데 과거에 보면은 이제 굼벵이로 많이 불려왔습니다.
꽃뱅이.
그래서 이제 굼벵이의 뱅이하고 또 얘들의 어떤 그 성충은 그 꽃에 모여드는 어떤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꽃뱅이로 이제 애칭을 부여해 줬습니다. 훨씬 어감이 좋죠.
네. 훨씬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저희들이 이제 그 요런 갈색까지 고소애 되겠습니다. 고소애를 분말화 해가지고 이와 같이 예, 마카롱이라든지 쿠키라든지 뭐 쌀빵이랑 이렇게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시판이 되고 있습니다.
분말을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아까 그 단백질도 많고 이런 영양학적으로 우수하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이런 것들이 여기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 많은 양을 넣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아직은 뭐 이미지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주로 이제 한 5에서 한 10% 정도.
네.
그렇게 해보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쿠키라든지 마카롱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 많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결국은 이제 단백질을 이제 5에서 한 10% 정도 더 이제 넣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네, 네. 영양학적으로도 좋겠네요.
영양학적으로 더 이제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네, 네. 자, 그럼 앞으로의 연구 방향이라든가 뭐 계획이 있으시다면.
대부분의 식용곤충 농가는 보통 이제 50에서 한 100평 정도, 둘 부부가 이제 사육하기 맞은 정도로 지금 현재 그 진행되고 있는데, 앞으로 식용곤충의 어떤 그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규모화라든지 자동화 뭐 이런 부분이 도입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표준 먹이원도 도입돼 가지고 모든 것을 이제 그 규격화 내지 자동화 이런 쪽으로 가서 제대로 된 어떤 그런 제품들이 나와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그렇기 위해서 지금 현재 그 일부 농가에서는 뭐 200평 내지 400평 정도 규모화된 어떤 그 사육사를 지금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주목할 만한 이런 식량원이자 <laughs> 앞으로 저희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분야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그 일반 식품에서 그 건강기능식품, 예를 들어 이제 흰점박이꽃무지 같은 경우는 면역 기능에 대해서 어떤 그런 연구를 진행해 가지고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증을 받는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갈색저거리 같은 경우는 뭐 근력 강화라든가 이런 실험을 좀 진행해 가지고 그 대체 단백질로서 이제 개발이 충분히 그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운동할 때 보충제 이런 거 많이 먹는데 그런 것도 나오겠네요, 그러면.
예, 앞으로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좀 새로운 분야인 식용곤충에 대해서 연구가님하고 좀 알아봤는데요. 재미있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황재삼 국립농업과학원 농업연구가님이셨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